예, 반갑습니다. 도라이바티비입니다. 어, 오늘은 인터폰을 <laughs> 들고 나왔습니다. 이, 저희 집에서 쓰는 건데 갑작스럽게 아, 토요일날 고장이 났습니다. 어, 요즘은 보기 힘든 어, 씨알티가 들어가 있는 인터폰입니다. 거의 뭐 이십 년 가까이 된 제품이니까 오래됐죠. 예. 예, 보시면 이백이십 볼트 전기 받아서, 어, 에스엠피에스를 거쳐서 이쪽으로 지금 들어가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는데, 어, 지금 대충, 어, 살펴보니까 일단은, 어, 지금 예, 여기 보이시는, 예, 휴즈가 일단 터졌습니다. 예, 보통 이렇게 지금 휴즈가 터지게 되면, 어, 이것만 갈면은 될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휴즈가 터지는 거는 이유들이 많습니다. 특히나 이게 순간적으로 이제 고압이, 음, 튀게 되면 이제 이런 식으로 다른 부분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게 터지는 경우들이 대부분입니다. 예, 거의 휴즈가 터졌을 경우에 이걸 다시 연결을, 휴즈만 교체를 한 다음에 연결을 하시게 되면 뭐, 음, 좀 안 좋을 경우에는, 어, 운이 없을 경우에는 파손 범위가 좀 더 심해질 수도 있습니다. 아, 카메라 위치를 조금, 예, 조정을 했습니다. 어, 보시면 여기 지금, 예, 유리관 안쪽으로 해서 지금 터진 게 보이시죠? 예, 휴즈는 지금 완전히 터진 상태고요. 어, 다른 부분도 이상이 있는지 일단, 예, 점검을 좀 해보겠습니다. 예, 정상이고, 다른 부분은 크게 이상이 없어 보이네요. 예, 그리고 지금 예, 지금 화면상에서는 좀 정확하게 지금 표시는 잘 안 될 건데, 이 사백에 이십이짜리 콘덴서가 하나 달려 있는데 살짝 그 살짝 부풀어 올랐습니다. 살짝. 자세히 안 보면 안 될 정도로 살짝 부풀어 올랐고요. 그 다음에 아, 이놈이 뭔가 해서 참 찾아봤거든요. 일 엠 공삼팔 오알이라고 되어 있는데, 예, 일 엠 공삼팔 오알이라고 되어 있는데, 어, 제가 영상을 찍기 전에 인터넷에서 데이터 시트를 찾아봤습니다. 보니까 케이에이 일, 일 엘 공삼공, 아, 공삼팔공 비라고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예. 이 모델이, 음, 아, 페어차일드에서 나온 파워 스위치 에프피에스 그 종류입니다. 어, 쉽게 말하자면, 어, 이 안에 그 아이씨하고 에프이티가 같이 이제 혼합이 되어 있는 형태라고 보시면 되죠. 지금 여기 보시면 아이씨의 다리가 네 개입니다. 다리가 네 개고 일 번이 그라운드, 이 번이 드레인, 삼 번이 브이씨씨, 사 번이 피드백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위에를 보시면 여기 지금 photocoupler 보이시죠? 스위칭을 한 다음에 일로 지금 전압을 넘겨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지금, 음, 콘덴서의, 콘덴서의 용량을 보면, 음, 음, 사백칠십에 이십오 정도 되어 있습니다. 사백칠십에 이십오 정도 되어 있으면, 어, 일반적으로 뭐 한 십이에서 한 십팔 볼트 정도까지 출력이 될 것 같네요. 네, 그렇게 해서 지금 그 여기 보이시는 이 케이블에서 이쪽 보드 쪽으로 좀 따로 들어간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위쪽은 지금 뭐 어떻게 됐는지 확인 안 되지만 일단은 지금 파워가 지금 나간 상태라서 이거부터 일단 수리를 해놓고, 어, 그 뒤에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일단 자, 이 지금 일 엠 공삼팔공 알이라는 이 모델이, 어, 일 번이 지금 그라운드고요. 일 번이 그라운드니까 여기 지금, 예, 그라운드가 맞네요. 맞고, 이 번이 지금 다리가 좀 길쭉하게 이렇게 지금 나가는데 이 녀석이 드레인입니다. 예, 지금 거의 뭐 쇼트 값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 번이 브이씨씨거든요. 삼 번 브이씨씨, 사 번 피드백. 일단은 지금, 어, 그라운드하고 드레인이 정상값이 아닙니다. 음, 뒤집어서 보면, 어, 지금 이게, 예, 이게 드레인이겠네요. 드레인이고 이게 쭉 타고 올라와서 이까지, 예, 예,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쭉 이렇게 타고 올라갔습니다. 타고 올라가서 예, 여기까지 들어갔습니다. 여기가 뭐냐면, 예, 코일입니다. 코일이고, 어쨌든 뭐 발진을 하게 돼 있는 녀석입니다. 녀석이고, 음, 지금 그라운드 쪽, 이쪽이 지금 그라운드고, 여기가 지금 그라운드, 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되어 있네요. 다리가 일, 이, 삼, 아니, 일, 이, 삼, 아, 일, 이, 삼, 사. 하나, 둘, 셋. 아, 제가 거꾸로 봐서 지금 헷갈렸네요. 여기가, 여기가 일 번이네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렇게 되어 있네요. 예, 앞뒤로 보려니까 조금 헷갈립니다. 음, 여기 지금 포토커플러니까 이렇게 피드백이 이쪽으로 지금 이렇게 들어와 있고요. 이게 지금 드레인이고, 여기가 그라운드, 그라운드 드레인, 어, 그 다음에 브이씨씨, 피드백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음, 일단 지금, 음, 예, 이 값이 지금 그라운드와 드레인의 값이 지금 정상이 아닙니다. 아니고 이건 아마, 어, 다이오드인 것 같고요. 저항은 보니까 멀쩡한 것 같긴 한데요.
아, 이게 지금 그 소자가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아, 얘가 지금 브릿지 다이오드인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일단 그 나간 게 확인된 건, 어, 일단 여기 지금, 어, 일 엠 공삼 알 공, 음, 아, 글자가 잘 안 보이네요. 예, 일 엠 공삼팔공 알, 예, 얘하고 그 다음에 밑에 지금 이게 뭔가 했는데 브릿지네요. 어, 이쪽이 지금 에이씨 교류 입력이고 이쪽이 지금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제가 지금 콘덴서하고 도통을 해보니까 이쪽이 플러스, 이쪽이 지금 마이너스네요. 네, 처음에 좀 특이하게 생겨서 뭔가 했는데 자세히 보니까 여기 밑에 보시면 비디 원이라고 되어 있죠. 예, 브릿지입니다. 일단 지금 터진 것이 확인된 거는, 음, 브릿지하고, 어, 지금 에스디알하고 요 두 가지가 지금, 어, 나간 걸로 지금 확인됩니다. 휴즈까지 세 개요. 예, 나머지는 이상이 없어 보이는데, 아, 일단은 문제는 지금 동일 소자가 없습니다. 없고, 어, 제가 지금 집에서 쓰는 거라서, 어, 일단, 어, 빨리 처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 대략 지금, 어, 여기 지금 제품의 콘덴서를 확인해 보니까, 어, 지금, 어, 사백칠십에 이십오 볼트짜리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뭐 평균적으로 입력 전압이 거의 한 뭐 십이에서 많아봐야 십구 볼트라는 이야기고요. 그 다음에 지금 여기 그 비디오폰 같은 경우 보니까 디씨 십이 볼트에 삼 점 육 와트로 지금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러면 뭐 거의 지금 십이 볼트라는 이야기거든요. 네, 일단은, 음, 제가 지금 파워 서플라이입니다. 파워 서플라이를 가지고 동작이 되는지 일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를, 예, 플러스 마이너스를 이렇게 지금, 어, 연결을 했습니다. 지금 십일 점 육 볼트 정도를 제가 투여를 했고요. 어, 암페어는 지금 영 점 일 암페어 정도 지금 걸려지네요.
예, 예, 다행스럽게, 예, 동작이 되고 있습니다. 예, 뭐 화질은 좀 별로 안 좋아도, 예, 동작이 되고요. 예, 벨도, 예, 잘 되네요. 자, 그러면, 음, 여기서 이제 수리를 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응용이 되겠죠. 어, 첫 번째 방법은 여기 지금 나간, 어, 그 소자를, 어, 찾아서 지금 여기 브릿지하고 왕 콘덴서하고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어, 에스디알하고 세 가지하고, 어, 여기 퓨즈까지 네 개네요. 네 개를 다 교체해 갖고 하는 방법이 있고요. 어, 근데 지금, 지금 여기 있는 소자들은 제가 지금 전혀 가지고 있지 않은 소자들입니다. 그러니까 보통은 지금 이 모델들 같으면 지금 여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콘덴서가 주로 많이 터지는 모델이긴 한데요. 어, 이게 지금 뭐 급하니까 바로 쓸, 쓸 수가 없으니까 일단 얘를, 어, 부품을 수급을 해서 구하는 방법 하나, 그 다음에, 어, 지금 디씨가 십이 볼트가 들어갑니다. 십이 볼트가 들어가고 암페어가 뭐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암페어가 뭐 한 일 암페어에서 이 암페어 정도 사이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습니다. 하는 것 같으니까 차라리 안 되면 여기다가 그냥 아답터를 끼우는 방법이 있습니다. 뭐 어떤 식으로 끼우느냐, 아, 제가 이건 뭐 이 방법은 뭐 굳이 수리를 안 해도 금방 할 수 있습니다. 그냥 그 모니터에서는 십이 볼트에 뭐 삼 암페어짜리 정도 아답터를, 어, 외부로 빼갖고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요. 아니면 그냥 속으로 집어넣으시려면 이렇게 조금 소형 아답터를 하나 구하셔갖고 이렇게 집어넣으면 들어가겠죠. 지금 그 이 아답터 같은 경우에, 어, 지금 출력이, 어, 볼까요? 아, 반사가 돼서 지금 잘 안 보이시네요. 예. 십구 볼트에 이 점 일 암페어짜리입니다. 이 점 일 암페어짜리인데, 어, 지금 내압이, 음, 십이에서 한 십구 정도 정도까지는 견뎌줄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러면 제가, 어, 일단 급하니까 이걸 떼버리고요. 떼는 건 뭐 간단하죠. 그냥 여기 파워에서, 예, 전원짝 부분만 잘라버리면 끝입니다. 자, 플러스, 아, 플러스 마이너스가 아니죠. 예, 교류니까, 예, 흰선, 검정색 선 잘랐습니다. 잘랐고, 어, 지금 이 아답터를 제가 쪼갤 겁니다. 예, 쪼갠 다음에, 어, 꺼내서 이걸 연결한 다음 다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다리시는 동안에 어, 일단 저기 아답터를 안쪽으로 집어넣었고요. 그 다음에 저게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아답터가 작은 사이즈가 없어서 어, 십구 볼트짜리 아답터를 넣었는데, 노트북에 쓰는 아답터를 넣었는데, 어, 일단 그 voltage가 조금 높습니다. 그래서 어, 스텝 다운을 하나 넣었고요. 예, 그래서 뭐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넣었습니다. 사실 그냥 십구 볼트 넣어도 되긴 되는데, 예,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예, 안쪽으로 들어갔습니다. 들어갔고, 어, 지금, 어, 이백이십 볼트를 제가 지금 바로 직결을 했는데, 어, 이게 지금 젠다 커넥터가 제가 지금 없어서, 음, 조금 위험하긴 하지만 잠깐 테스트하는 용도로, 예. 자, 지금 보시면, 예, 네, 정상적으로 동작이 됩니다. 예. 자, 아, 이상, 어, 오늘은 원래 그, 어, 이 제품 지금 단종이 된 지가 좀 오래돼서 구할 수가 없습니다. 구할 수가 없어서 일단 파워 부분이 나갔는데, 그 나간 파워 부분 좀 소자들도 사실 잘 쓰는 소자들이 아니라서 제가 없어서, 어, 일단은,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답터를 넣고 이렇게 했습니다. 뭐 그거 말고도 다른 방법 또 있습니다. 어, 근데 문제가 된 게 제가 지금 브릿지 때문에 지금 그렇게 했는데, 만약에 브릿지가 일반적인 타입 같았으면 그 엘시디에서 사용하는 그 변환 키트가 있습니다. 변환 키트를 이용을 해서 개조를 하셔도, 어, 어차피 똑같습니다. 자, 이상 오늘은, 어, 본의 아니게 그냥 <laughs> 집에 있는, 어, 어, 현관 그 인, 인버터라고 하죠. 아, 인터폰이라고 하죠. 아, 인버터가 아니고 <laughs> 인터폰입니다. 인터폰 고장이 나서, 예, 한번 파워 부분만, 어, 개조해서 수리를 마쳐봤습니다. 자, 이상 도라이바티비였습니다.